인생 70 솔매 강쌍호. 어김없이 뜨고 지는 인생. 가는 세월 애써 붙잡지를 말고 오는 세월 힘써 밀지 말자. 누구나 삶이란 힘겹지만 삶의 환희 속에 행복이 언제 왔는지 언제 가는지. 거울 속에 비추어진 내 얼굴 지워지지 않은 번뇌, 너도 나도 모르고 살아왔다. 어느 한 구석의 추억만 귓전에 들려오고 다시 움트는 청춘이 유혹한다. 바람은 만무하겠지만 나 이제는 나를 보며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싶다. 부디 그대의 청춘이 마음 따라 몸 따라 꽃피는 봄처럼 방긋 웃는 미소가 되길.